몰랐어. 후, 너무 좋아요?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 즐거운, 에, 즐거운 시간 돼가고 있는데 원래 이제 마, 마지막 곡인데 히트곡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음, 히트곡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러면은 무, 무반주 조금씩 해드릴까요? 네, 자, 세 개만 하자. With Me는 완곡으로 해줘. 이 노래 혹시 알아요? Oh raindrop, oh raindrop, 사랑이 참 야속하구나. Oh raindrop, 사랑은 저 빗방울처럼 나를 차갑게 적셔버리고 다시 그때처럼 아프게 하는 당기가. 아, 이게 원래 내 노래거든 이거 사실. 이거 원래 내 노래인데 아이유가 유명하게 해줬어. 감사하게도. 감사하게도 아이유가. Raindrop 말고 또 뭐 안 되나요? 나를 사랑하면 조금 내 마음을 알아주면 안 돼요. 또 뭐 있죠? 이것밖에 없나? 이런 이런 거 있었잖아 얼마 전에. 내게 아픈 사랑 옮기지 마요. 내 가슴 상처에는 너무 약하니까요. 다른 사람처럼 그대도 날 떠나갈 거잖아요. 또 바보처럼 내 마음 다 주면 사랑 그 몹쓸 병만 아마 내게 안겨준 채로. 네, 이런 노래 있었군요. 네. 이거는 제가 작곡한 노래예요. 네. 이정석 씨한테 네, 감사드립니다. 자, 마지막 곡 With Me 전해드리면서 네. 앵콜이 나오면 어쩔 수 없이 앵콜하고 그리고 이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With Me 전해드릴게요.